좋아요, 아주. 자, 오프닝. 아, 한 번에 일 타 이 피로 먹었구나, 너. 몰랐다. 저기 계시죠? 자, 인식하게 만들어주고, 용감하게 돌진해서 하나 때려주고, 샤! 아이고, 아파라. 오케이, 괜찮아요. 좀 맞을 수 있는 거지 뭐. 자, 그 다음에 음폭탄 셋업 해주고, 그 다음 어딨어? 영차. 잘못 썼고요. 빠져. 야, 네가 달려올 줄 알았어. 한 번 더 달려올 거죠? 한 번 더. 세 번 돌진. 자, 그 다음에 약간 소강 상태. 어, 그걸 맞는다고? 야, hitbox 봐라. 음폭탄을 잘 써야 되는 친구. 또 뛸 거야. 그만 뛰셈. 자, 여기에서 하나, 둘, 빠지고. 영차. 아이고, 아, 또 잘못 썼다. 아, 아까워 죽겠네. 다섯 개나 있죠, 근데. 좋은 기회에 써야 돼. 자, 한 번 물었지? 자, 빠지고. 어디있어? 쇽. 일어나. 아, 잠깐만. 야, 야, 그, 그, 그렇게 빨리 회복될 거야? 아씨. 몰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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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자, 뒤로 한번 뿜을 것 같은 그런 기분? 때리줘야 돼, 때리줘야 돼. 평차! 일어나!
빠지고. 어허, 안 맞았다. 아싸. 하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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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옆으로 고른 다음에, 자, 어딨어? 또 들어갔어. 나올 것 같은데, 바로? 어디가, 형? 같이 가. 할만하죠? 아야, 회복약 그레이트를 먹어버렸네. 괜찮습니다. 가자. 그래도 하던 가락이라고. 그리고 이제 스태미나 안 써도 되니까. 아, 역시 일단 태도가 조금 편하다. 하던 가락이라고. 자, 빠르게 클리어해 봅시다. 나와 임마. 아씨, 이런. 어, 나와 있었어 왜. 아, 포식 중이죠. 우리 포식이. 자, 경지 빠지고. 야, 음복탄 언제 다 썼냐? 오케이, 콜. 자, 칼 한번 갈아줘야 되나? 자, 야, 나 쳐다보지 말아줄래? 오, 아, 야, 씨. <laughs> 자, 씨, 나, 나는 용감하게 칼 갈 거야, 그냥. 와, 씨. 한번 굴러서 나 칼 갈 거야. 빨리 가야 돼. 얘 지금 살짝 지쳤어. 빠져주고, 쓱. 여기서 만능약 하나 먹어주고. 야, 이럴 거야? 아씨. 아, 우리. 자, 두 번. 침 흘리고 있죠? 감기예요, 감기. 한 대만 때릴걸, 한 대만 때릴걸. 에너지 먹어주고. 자, 우리 타마가 한번, 자, 뒤에 조심. 자, 아가미가 열려있을 때 조심해야 돼. 아하이, 말로 해놓고는.
뒤로 뿜어주죠? 오케이. 요거까지만 맞아줘. 아씨. 오케이. Thank you. 뒤에 주심. 영차. 차, 차, 차. 자, 한 대만 더. 차, 차, 차. 굴러주고. 어디로 나올 거야? 차, 차, 차. 같이 가. 또 가? 형. 어, 진짜. 잘 간다, 진짜, 우리 형. 자, 여기서 약 챙겨 먹고 가줍시다. 뭐야, 다 먹었어? 아씨, 다 먹었네. 씨. 칼도 갈고. 다음번에 페인트탄 한번 던질게요. 아직 오 분밖에 안 됐어. 여기야. 가자. 우리 형 또 없어졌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야, 씨, 아직 안 나왔어? 다시 나와. 영차! 허차! 정신 못 차리지? 좋았어. 맞죠? 내가 정신 못 차렸지. 자, 아가미 샷! 자, 요거 한 대만 때리고 빠지. 아, 이런, 안, 안 때리는 게 나을 뻔했다. 다 못 쓸 거야. 뭐, 뭐야, 뭐야. 야, 야. 뭐 한 거니, 너? 한 대 먹어주고. 자, 죽으면 섭섭하니까. 쓱 비켰다가 날 봤죠? 못 쓸 거야. 돌진. 쟤 이제 올 거거든요? 유도합시다. 오케이. 한 번 더 돌아가죠? 자, 이쪽으로 빠지고. 자, 여기서 하고 빠지고, 한 번 더 굴러주고, 톡. 자, 나옵니다. 일로 나와.
오케이, 여기 조심. 응. 또 나올 줄은 알았거든. 자, 돌격인가요? 돌격이네요. 돌진 세 번이냐? 돌진 세 번이죠. 요 정도에서 치고 빠져주고, 자, 뒤로 뿜어주죠. 굴러. 자, 다음 뭔 패턴을 쓸지 한번 잘 보면서. 지쳤죠. 좋아요, 아주. 다시. 자, 난리 났어. 아, 야, 이거 안 맞아주냐? 와, 진짜. 너도 참. 그래, 사실 네가 나한테 틈을 많이 줬지. 살짝 피해주고. 자, 쿨드링크 먹어주고. 살짝 또 피했다가, 자, 한 번 더 피하고 먹어야 됩니다. 아, 지금 정신 못 차릴 때 약 먹어주고. 네, 어서오세요. 비상식량 한번 준비해주고. 자, 다음 뭘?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착 하고 삭삭 돌아가지고 빠지고. 자, 여기서 톡, 톡, 톡 빠지고. 한 번 더 굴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빠지고. 비상식량 한번 먹어주고. 그렇게 멀리 있을 거야, 형. 응? 이럴 거야. 빠질 거거든. 자, 맵 이동하죠. 십 분 됐나? 십 분 됐죠? 어, 갑니다. 오 분에 한 번씩 기본적으로 이동하는데, 어, 그렇지 않게 이동할 때도 있기는 있어요. 그냥 칼 갈고 갑시다. 그리고 자, 먹어주고. 야, 그 생각보다 이거 녹록치 않구만, 이 형. 지금이 무기가 약간 정책이어가지고 사실 또, 또 먹고 있어. 야, 소화 비만은 안 좋은 거야. 한 대 때려주고 빠지고. 자, 여기 톡 때려주고 빠지고. 야, 맞냐? 씨. <laughs> 이동. 어디로 나올 거임? 살짝 도와주고, 자, 정신 못 차리죠? 브레스. 하지만 빠져주고 한 번 더 긁어주고 됐죠? 자, 여기서 후딜이 얼마나 있냐? 한 대만 맞아줘. 안 맞아줘. <laughs> 좀 더 가까이서 싸울걸. 과감하게. 돌진이죠? 돌진이라면 나는 약을 준비하고, 자, 이쯤에서 한번 먹어주고, 이쪽으로 뛰어주고, 자, 세 번 돌진이라면 나는 빠져주고, 오케이. 자, 한 대 더. 야, 그걸 맞냐? 속 빠져주고, 괜찮고, 자, 자, 여기서 톡 먹고 빠져. 자, 올라옵니다. 아, 이런. 어, 제대로 맞았어. 어, 제대로 맞았어. 자, 이번에는 피해야 돼. 맞으면 죽음. 너 어디 갔어, 형? 안 돼, 안 돼. 후, 갈 뻔. 오, 에너지 먹었지롱. 샥 굴르고. 못 쓸 거야. 돌진인가요? 삼돌진? 오, 삼돌진. 됐다. 잠깐 머뭇거릴 때 나 한 대 때리고 빠져주고. 못 때렸고. 어, 약간 쩔뚝거리고 계셔. 자, 일단은 다음 패턴 봅시다. 어디가, 형? 잠깐만 같이 가. 아이씨. 자, 이번 타이밍에 끝내버려야 돼요. 갑시다. 과감하게 페인트탄을 던지지 않겠어. 이번 타이밍에 끝내기 위해. 오른쪽에 계셔? 어허허, 온다 온다 온다. 어, 한 번 이동이셨어. 자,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때리고 한번 굴러주고 갑니다. 슉. 자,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됐어. 그럼 틈 나니까 여기서 자, 그만 쩔뚝거리면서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아, 자러 간다. 자러 가도 괜찮. 야, 갈 수 있나, 나 여기? 아, 갈 수 있, 갈 수는 있네? 형 어딨어? 아이씨, 깜짝이야. 자러 온 걸 방해했다, 이거지. 야, 이 좁아, 좁아 터진 데서 자꾸 돌진할 거임? 뿅. 슥. 뭔 패턴 쓸 거임? 같이 감. 구를 거임? 오케이, 됐어. 한 대만 안 맞아준다. 연기 오셨음. 어머? 어디야? 저기야. 삼돌진, 아씨. 자리가 없었어. 안, 아, 삼돌진은 안 하는구나. 지쳐서. 온다. 그죠? 이거 나올 줄 알았어. 한번 빠져주고. 바로 먹어. 자, 여기서 바로 잡아버릴 겁니다. 안 맞지? 한 번 더. 쏜다. 아, 지금 시간에 맞추려고 좀 무리하게, 무리하게 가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나오네. 아이고, 아파라. 한 번 더 나오네. 야, 됐다. 아, 야, 왜 또 들어가냐. 아, 진짜. 야, 아이씨. 아, 이쯤 아이, 아이루가 일어나 줬으면 좋겠는데? 맞는 걸로 등각이 와.
아, 얘 또 다리 절면서 또 어디 가죠? 야, 페인트탄 안 줬는데도 가면 안 돼. 사막으로 가고 계시죠. 쿨, 예, 쿨드링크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빠지고. 위험하니까 쿨드링크 먹었어요. 돌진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합니다. 오케이. 아따. 좀. 야, 잠깐만. 어, 갈무리 어디서 하는 거야? 덩치가 아주 많이 큰 친구는 아니었는데. 음, 좋아. 이것도 얼른 편집해서 빨리 올려야 되는데, 아직 다음이 진행이 안 되니까 편집해서 안 올리긴 했는데 차근차근 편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퀘스트 클리어.